안녕하세요. 사업보고서 읽어주는남자 잔돈사냥꾼TV입니다. 오늘 살펴볼 기업은 주식회사 크레버스입니다. 청담러닝과 CMS에듀 브랜드를 보유하고 있는 회사인데요. 시청 전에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댓글 달아주시면 영상을 만드는 데 큰 도움이 됩니다. 감사합니다. 파트 1 회사 개요입니다. 기업정보입니다. 2021년도 11월 말에 청담러닝과 CMS에듀가 합병이 되어서 현재 사명인 크레버스가 된 것을 알 수 있어요. 외국어 교육 사업과 학원 프랜차이즈 사업, 컨텐츠 제공 사업 등을 하는 학원 운영업 및 교육 관련 서비스업을 주 영위 사업으로 하는 회사인데요. 연결 종속회사를 보면은 9개사 정도가 되고 그 아래에 CMS에듀, 진에듀, 상상과 창조 등이 있습니다. 주주구성 현황 및 거래량을 이어서 살펴볼게요. 우선 주주구성 현황을 보면은 김영하 외 특수관계 구인이 23.42%의 주식을 보유하고 있고 KB자산운용이 11.24%, 기타가 65.34%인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지난주를 기준으로 봤을 때 거래량은 0.12%로 메가스터디 교육보다는 거래량이 한 반 정도 낮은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사실 절대적인 수치로 봤을 때 세계 기업 모두 1%가 안 되는 거래량을 보이기 때문에 현재 시장에서 큰 관심을 받고 있는 상황은 아니라는 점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주권 상장 여부를 보면은 코스닥 시장에 2008년도에 상장이 되었고 본사는 강남구 테헤란로에 있습니다. 다음은 사업 부문별 매출액 추이입니다. 보시는 것처럼 실제 영업 수익과 영업 손익 두 측면에서 봤을 때 가장 높은 것이 바로 영어 교육 사업이고 그 다음이 수학 교육 사업인 것을 알 수가 있어요. 다시 말해서 크레버스라는 기업을 이해하기 위해서는 영어와 수학에 관련된 교육 사업을 살펴보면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그러면 크레버스의 사업 부문별 시장 여건을 통해서 회사에 대한 이해력을 조금 더 높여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보시는 것처럼 에듀테크 교육 기반의 사업을 하는 기업으로 오프라인 학원을 직영하고 가맹 형태로 운영하는 학원 사업 부문이 있고, 그 다음에 컨텐츠 사업 부문, 마지막으로 스마트 러닝 기반의 스마트 클래스 사업 부문으로 나뉘는 것을 알 수가 있어요. 그래서 two track 서비스를 앞당기고 있는데 온라인과 오프라인을 통해서 국내 재원생 수가 5.4만 명 정도를 넘어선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초중등 프리미엄 영어 및 수학 교육의 1위 학원인 원스톱 교육 환경, 그 다음에 크레버스 캠퍼스를 구축하려고 노력하고 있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주요 제품 및 서비스 내용을 한번 살펴볼게요. 보시는 것처럼 청담어학원, 에이프릴 어학원, 아이가르텐, 페이지 바이 페이지 등이 이 크레버스 회사에 속해 있는 회사들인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CMS 에듀와 C큐브 코딩도 이렇게 크레버스의 umbrella 안에 들어가 있는 브랜드명인 것을 알 수가 있어요. 실제 서비스 가격을 이어서 살펴보면은 청담어학원이 2021년 기준으로 봤을 때 33만원 정도가 되는데 19년에 비해서 크게 늘어나지는 않았다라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이 부분을 봤을 때는 실제 회사가 매출과 영업이익을 늘리기 위해서는 이 수강료를 조금씩 조금씩 늘려야 되는데 그렇지 못하다는 점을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다음은 비용의 성격별 분류인데요. 보시는 것처럼 밑줄친 수도 광열비, 지급임차료, 수선비, 보험료, 그 다음에 건물 관리비는 고정비의 성격이 강한 비용들이라고 볼 수가 있는데, 그 외에 강사 급여 같은 경우에는 변동비의 성격이 강하다고 볼 수 있을 것 같아요. 왜냐하면 강사가 변하면 그에 따라서 급여도 계속 변하기 때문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비용의 성격별 분류를 보면은 변동비의 비중이 약 92%로 고정비의 비중보다 훨씬 높은 수준의 비중을 차지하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파트 2 재무제표 분석입니다. 재무상태표를 보고 증감 내역을 확인하자인데요. 우선 좌측 상단에 증감률에 대해서 한번 살펴볼게요. 최근 5년 동안 자본금은 3%씩 성장할 때 자본은 9%, 부채는 20, 자산은 12%씩 성장한 것을 알 수 있습니다. 다시 말해서 증자를 하면서 자본도 증가했다라는 것을 알 수가 있어요. 2017년도에는 35억 원이었던 자본금이 2021년도에는 39억 원으로 증가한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그 기간 동안 자본도 일부 증가했는데요. 하지만 자본금이 계속 증가했기 때문에 이렇게 자본도 증가했다고 볼 수가 있을 것 같아요. 부채는 20%씩 성장을 했고 자산은 12%씩 성장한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2021년도 기준으로 보면은 실제 부채의 비중이 지배주주 지분의 자본보다 높기 때문에 재무상태적으로 봤을 때는 레버리지를 많이 쓰고 있는 상태이다 라고 볼 수 있을 것 같아요. 비용을 빼고 남는 돈이 얼마 있는지를 알 수 있는 영업이익률입니다. 보시는 것처럼 실제 매출액은 9%씩 성장할 때 영업이익률은 22%씩 성장했는데요. 2020년도에 9.4%였던 영업이익률이 2021년도에는 14.8%로 이렇게 영업이익률이 크게 뛴 것을 알 수 있는데, 아무래도 코로나 덕분에 많은 이런 영어나 수학에 대한 강의를 온라인으로 듣게 되고 그 반사 효과로 이 크레버스의 많은 기업들이 영업이익률을 높게 가져갈 수 있는 원인이 되지 않았나 생각해 볼 수 있습니다.
매출에서 외상 비중이 얼만큼 되는지를 찾아볼 수 있는 매출채권 비율입니다. 2017년도에는 13.8%였던 매출채권 비율이 계속해서 하락해서 2021년도에는 6.6%까지 내려왔는데요. 우측 상단에 K거 기준으로 봤을 때에도 매출액은 9%씩 성장할 때 매출채권 및 기타 채권은 마이너스 9%씩 역성장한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따라서 매출채권 측면에서 봤을 때에는 크레버스라는 기업이 계속해서 비율이 좋아지고 있는 상황이라는 것을 알 수가 있어요. 제품과 서비스를 만들려면 생산시설이 필요한데요. 우리는 그것을 유무형자산의 비중으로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좌측 상단에 증감률에 대해서 한번 살펴볼게요. 매출액은 9%씩 성장할 때 유형자산은 20%씩 성장했으며 무형자산은 마이너스 6%씩 역성장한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2020년도를 기준으로 살펴보면은 실제 크레버스라는 회사의 유형자산의 비중은 27%, 무형자산의 비중은 8.6%가 되는 것을 알 수 있어요. 유형자산이야 당연히 학원을 운영하고 오프라인 수업도 병행하기 때문에 유형자산의 비중이 이 정도가 된다는 것은 상식선에서 이해가 가능한데요. 무형자산의 비중이 왜 높은지에 대해서 한번 살펴볼 필요가 있습니다. 보시는 것처럼 그 이유는 영업권과 개발비가 포함이 되어 있기 때문입니다. 영업권 같은 경우에는 실제 회사가 오프라인에서 활동을 할 때 그 지역에서 그 장소에서 받는 브랜드에 대한 영업에 대한 권리와 그 브랜드에 대한 가치에 대해서 발생하는 권리라고 볼 수 있을 것 같아요. 현금을 주주에게 나눠주는 배당 성향 및 배당 현황입니다. 보시는 것처럼 우선 증감률을 먼저 살펴볼게요. 주당 배당액은 25.7%씩 성장했고 현금 배당 수익률은 5.1%, 배당 성향은 마이너스 7.3% 역성장한 것을 알 수 있어요. 2017년도에는 주당 배당금이 800원이었는데 실제 2021년도에는 2,000원으로 계속해서 우상향 곡선을 그리려고 노력하고 있다는 점을 알 수가 있습니다. 국고채 기준 3년이 3.01%인 점을 고려해 본다면 실제 크레버스라는 회사가 2021년도에 6.06%라는 굉장히 높은 수준의 배당률을 보였다라는 점에서는 국고채 투자보다 오히려 매력적인 수준에 있다라고 볼 수가 있을 것 같아요. 다음은 2017년도부터 21년도까지 손익계산서 항목별 증감률에 대해서 한번 살펴볼게요. 우선 수익 부분은 9.4%씩 성장을 했고 판관비는 7.7%, 그래서 두 값을 뺀 영업이익은 22.2%씩 성장했다는 것을 알 수가 있어요. 당기순이익은 그보다 높은 28.4%씩 성장했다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자산과 부채 자본을 영업 성격과 비영업 성격으로 나눠서 실제 얼마의 돈으로 얼마의 퍼포먼스를 내는지 ROIC 측면과 비영업 성격의 순자산은 어느 정도가 되는지를 한번 살펴볼게요. 우선 2019년도부터 살펴보면은 ROIC가 11.49%, 비영업 성격의 순자산은 179억 원인 것을 알 수 있어요. 2020년도에는 ROIC가 11.09%로 전년도보다는 조금 소폭 떨어진 것을 알 수가 있고, 비영업 성격의 순자산은 430억 원으로 전년 대비 크게 오른 것을 알 수 있어요. 마지막 2021년도를 보면은 ROIC는 30.99%로 지난 두 해보다 훨씬 높은 수준의 ROIC를 달성한 것을 알 수 있고, 비영업 성격의 순자산도 517억 원으로 전년도 대비 상승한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실제 사분면에서 A 사분면에서 계속해서 왔다 갔다 한 것을 알 수가 있는데요. 2019년도에는 이쪽에 포진되어 있다면 2020년도, 2021년도를 지나면서부터 계속해서 A 사분면 끝쪽 더 좋은 방향 쪽으로 가고 있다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실제 회사 통장에 얼마가 들어왔는지를 살펴볼 수 있는 영업활동 현금 흐름인데요. 당기 순이익과의 비교를 통해서 영업의 질 또한 파악해보고자 합니다. 우선 17년도부터 21년도까지 단 한 번도 당기 순이익이 영업활동 현금 흐름보다 컸던 적이 없어요. 다시 말해서 실제 크레버스라는 기업의 영업활동 현금 흐름은 발표되는 당기 순이익보다 훨씬 더 높은 수준을 유지하고 있다는 것을 알 수가 있고, 이는 긍정적인 시그널이라고 볼 수 있을 것 같아요. 실제로 CAGR 기준으로 살펴봤을 때 영업활동 현금 흐름은 24%씩 성장할 때 당기순이익은 28%씩 성장을 했고, 크레버스의 주가는 매년 14%씩 성장을 했는데 코스닥의 주가 11% 성장보다 더 높은 성장률을 보였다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재무상태표 자산의 변동이 생길 때 살펴볼 수 있는 잉여 현금 흐름인데요. 보시는 것처럼 2019년도에는 366억 원이었던 FCF가 2020년도에는 289억 원으로 소폭 하락했지만 다시 2021년도에는 436억 원으로 최근 5년 동안에 가장 좋은 잉여 현금 흐름을 보였다는 것을 알 수가 있어요. 그래서 CAGR 기준으로 살펴봤을 때 영업활동 현금 흐름은 24%씩 성장을 했고 잉여 현금 흐름은 50%씩 성장을 한 것을 알 수가 있고, CAPEX 부문에서는 마이너스 12%씩 역성장했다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파트 3 기업의 적정가치 및 제언입니다. 크레버스의 적정주가에 대해서 살펴보기 위해 절대평가 방식으로 계산해본 사경인 회계사의 S-RIM 방식에 대해서 한번 살펴볼게요. 현재 주가가 주당 27,050원인 것을 고려해본다면 2022년도 예상 ROE가 현재 13% 정도가 나오고 있는데요. 그 값을 대입해본다면 적정주가는 만원대가 나오는 것을 알 수가 있어요. 현재 주가가 27,000원인 점을 고려해본다면 적정주가가 현재 주가 대비 많이 아래에 있다는 것을 알 수가 있고, 이는 크레버스라는 회사가 절대평가 방식에서 봤을 때는 upside 측면에서는 많이 제한적일 것이라고 예상을 해볼 수 있을 것 같아요. 오늘의 한 줄입니다. 수익성 측면에서 별 3개 정도가 되는데요. 실제 최근 들어서 코로나19로 인해서 수익성이 많이 개선이 되었지만 코로나가 끝나기 시작한 이후에도 계속해서 수익성을 유지할 수 있을지에 대해서는 조금 더 지켜봐야 될 것 같습니다. 기업의 성장성을 보면은 인구의 고령화 및 저출산으로 인해서 수학과 영어에 최적화된 이 회사 측면에서 봤을 때는 기업의 성장성이 조금은 제한적일 것이라고 예상을 해볼 수 있을 것 같아요. 저평가 여부를 보면은 최근 들어서 코로나19로 인해서 회사가 많은 수혜를 입었기 때문에 현재 주가가 많이 올라와 있는 상태인데요. 그렇기 때문에 저평가 측면에서 봤을 때는 조금 고평가된 상태가 아닌가 싶은 생각이 듭니다. 배당 성장성을 봤을 때는 최근 이익이 증가하면서 배당도 늘려왔던 기업인데요. 그렇기 때문에 배당 성장성은 중립 정도가 될 것으로 보여집니다. 재무건전성을 마지막으로 살펴보겠는데요. 보시는 것처럼 2021년도에 비영업 성격의 순자산이 실제 이 회사의 시장 가치에 대비했을 때 꽤나 높은 수준을 갖고 가는 것을 알 수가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재무 건전성 측면에서도 양호한 상태를 보여주고 있다라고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지금까지 크레버스 분석 영상을 봐주셔서 감사드리고 해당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댓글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